마르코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십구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随后 하면은 그 후에라는 뜻이고요. 随后 그 후에 耶稣上了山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시어 上了 하면 이 동작이 완료된 거죠. 올라가셔서 把自己所想要的人 자신이 想要 필요한 필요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的人 사람을 招来 불러들였다. 他们便来到他面前 그들은 곧 그분의 앞에 얼굴 앞이죠. 앞에 왔다. 他就选定了十二人选 골라서 定 정하셨다. 十二人 열두 명을 골라서 정하셨는데 为同他常在一起 그분과 함께 常 계속 在一起 있도록 하기 위해서 并为派遣他们去宣讲 파견해서 또 파견하기 위해서 그들을 그 선포하러 가도록 파견하기 위해서 골라 음, 선택하여서 정하셨다죠. 且具有驱魔的权柄 그리고 具有 어, 갖추게 하셨다. 驱魔, 어, 驱魔 하면은 사악한 것을 몰아내는 权柄 권한을 가지게 하시, 하셨다. 하시려는 것이었다. 他选定了 그는 골랐다. 这十二人 이 열두 명을 골랐다. 누구냐면 시만 시몬 给他起名叫伯多禄 그 예수님의 첫째 제자죠. 그에게 起名叫 이름을 불러 붙여주었다. 베드로라고 이름을 붙여주었다. 载伯德的儿子 제베대오의 아들인 야고보, 야고보와 雅各伯的弟弟若望 야고보의 동생 요한 그리고 并 그리고 为他们 그들을 위해서 起名叫 이름을 불러 이름을 지어서 이렇게 불러주셨다. 보나얼거 예, 보아 보아네르게스라는 이름을 불러주셨다. 예, 보아네르제스라고 부르셨다. 就是雷霆之子，雷霆 하면은 이게 천둥이죠. 천둥의 아들들이라는 뜻을 가진 이름으로 불러주셨다. 안드레, 안드레아와 페리보, 예, 페리 삼성인데 제가 이거 자, 종종 일성으로 읽습니다. 삼성입니다. 페리보, 필립과 바알도로마오, 도루마오, 예, 바알도로마오, 바르톨로메오, 마도, 마도,多默, 예, 마테오, 토마스, 阿尔斐的 예, 알페오, 아얼페 이게 이제 삼성 삼성 겹쳐지면 앞에 거 이성으로 읽죠. 아얼페이 더 얼즈 알페오의 아들 야고보, 야고보 다또 예, 다 타데오 和热诚者西满 그리고 열혈당원 시몬이었다. 并 그리고 요다스 이스자뢰 그 유다 이스카리옷이었다. 他是 그는 负 하면 등지다죠. 등지고 배반하였다. 배, 등을 지고 卖 팔아넘긴 예수, 예, 예수님을 등지고 팔아넘긴 저 자다 예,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